이재명 후보가 네거티브 안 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저는 오늘 이 순간부터 실력과 정책에 대한 논쟁에 집중하고 다른 후보님들에 대해서 일체 네거티브적 언급조차 하지 않을 것을 선언합니다. 끝까지 원팀 정신을 지켜내겠습니다. 다른 후보님들께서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당내에서 서로를 저격하는 네거티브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낙연 후보도 입장을 냈다는데 함께 보시죠. 늦었지만 환영한다. 말이 아닌 실천으로 이어지길 바란다. 하지만 자질 검증과 정책 검증은 계속해야 한다라고 뭔가 여운을 남겼습니다. 논란은 이재명 지사가 지사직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옳으냐라는 겁니다. 당내에서 이낙연 후보는 지사직을 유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이상민 민주당 선관위원장도 이재명 지사가 지사직을 사퇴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 지사는 생각이 다릅니다. 들어보시죠.
적절성 면에서 좀 사퇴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지사로서 선거운동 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거든요. 더구나 이건 대통령 선거잖아요. 아주 홀가분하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본인을 위해서도 좋고 지금 사실 이재명 후보가 지사직을 갖고 있지만 마음은 콩밭에 가 있지 않습니까?
자유롭다.
만약에 저한테 경선 완주와 도지사직 유지 둘 중에 하나를 굳이 선택하라고 요구하면 도지사직을 사수하겠습니다. 도지사직은 우리 도민 1380만께서 저한테 맡긴 책임이기 때문에 선거운동 많이 하겠다고 사퇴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자, 민주당 선관위원장인 이상민 선관위원장이 지사직 사퇴를 언급하자 이재명 후보의 지지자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이상민 위원장에게 소위 문자 폭탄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강성 당원들의 정도를 넘어서 무자비한 비난이 폭주 중이다. 인격 모독적이고 상처 주는 일부 지지자들의 폭력적 행위에 씁쓸한 따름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윤태호 실장님, 지사직을 유지해야 하는 게 맞습니까? 내려놔야 되는 게 맞습니까?
저는요, 그 과거 전례 안 내려놓은 사람들도 있고 내려놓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뭐 논쟁적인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후보 되면 어차피 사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끝까지 갈 수 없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 각각 판단을 하고 정치적 책임을 지면 되는 건데, 이 일이 사실 커진 거는 원희룡 전 지사가 제주도지사를 사퇴하면서 그때 논쟁이 붙었을 때 이 정치적 욕심 때문에 지사직을 사퇴했다, 그렇게 역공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이 커졌었거든요. 아니 그게 지키는 게 욕심이지 무슨 내려놓는 게 욕심이냐라고 해서 그 불똥이 지금 여권의 경선까지 뛰어든 건데, 저는 그 자체는 뭐 각자가 판단하고 책임을 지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아까 이상민 그 선관위원장이 말했던 거, 저런 부분이 문제거든요. 막 악플 달리고 문자 오고, 그러니까 네거티브 하지 말자라고 하면, 아니 나는 안 하는데 아니, 저 사람들이 알아서 하는 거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양념이지. 옛날에 우리 많이 봤지 않습니까?
양념이다.
뭐 그런 식이 재현되는 것이 문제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문제는 뭐 원팀 협약 이런 걸 했었죠. 그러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후보들끼리 자제하자, 대변인도 자제하자, 뭐 좀 될 건데 전반적인 풍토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그걸 뭐 색출해가지고 사실은 처벌할 수도 없어요. 지지자들이 알아서 하는 건데 누가 시켰다 이런 증거가 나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걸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게 좀 어려운 문제인 거죠. 앞으로 이거는 제가 볼 때 국민의힘 경선도 마찬가지 딜레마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마찬가지다. 대선 소식 살펴봤고요.